더원방송 스포츠 뉴스입니다. 제팔 회 오산시 독산성배 전국 마스터즈 수영대회가 이틀간의 여정을 끝냈습니다. 대회 결과도 나왔는데요. 참가 선수만 해도 무려 팔백여 명, 관람객까지 이천여 명이 장사진을 쳤다고 합니다. 김정순 리포터가 현장에서 전합니다.
제팔 회 오산시 독산성배 전국 마스터즈 수영대회가 칠 일과 팔 일 오산시 스포츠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이천십팔 년 제팔 회 오산시 독산성배 전국 마스터 대회 수영 대회를 개시합니다.
이천십일 년 유월 오산시의회 의장배로 출발한 이 수영대회는 어느새 전국 규모로 발전됐습니다.
오산시의 자랑은 수영입니다. 오산에 사는 모든 시민들, 학생들은 수영을 잘하는 도시로 만들고자 합니다. 오산이 수영의 메카가 되는 독산산성배 수영대회 마스터스 대회는 벌써 여덟 번째 대회인데요. 온 나라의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수영을 잘했으면 좋겠어요. 오산은 혁신교육의 수영 자랑을 위해서 대회를 치른 만큼 이 대회를 통해서 아이들이 행복하고 또 수영 잘하는 아이로 더 성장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수영을 통해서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수영 배우기 오산, 또 수영을 잘하는 오산, 또 수영을 잘할 수 있는 학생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팔 회 독산성 오산 수영대회를 참여해주신 전국에서 오신 모든 수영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산의 수영의 메카로 전국으로 확장될 수 있는 중요한 대회이기도 하고요. 그 앞으로도 이런 대회가 유지될 수 있어서 어린이들과 수영 가족들에게 더 큰 잔치를 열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하고 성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학생부와 성인부로 나뉘어 열전을 치렀는데요. 학생부의 경우 단체 쉰한 개 팀에 육백육십칠 명, 개인이 백사십이 명 참가했고 칠 일 경기 결과 종합 최우수 단체로 서울 강서 아이와이씨 팀이 최종 승자가 됐습니다.
오늘 대회에서 최우수 지도자상을 받으셨는데요. 평소에 어떻게 학생들을 지도하고 계시나요?
어, 일단 아이들이랑 대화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아이들 믿고 또 아이들도 저를 믿고 그렇게 하면서 서로 그렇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최 종합 우승도 하셨죠?
네.
네, 소감 말씀해 주세요.
어, 너무 기쁘고요. 어, 좋은 제자들 덕분에 이렇게 자리에 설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믿고 따라준 제자들이 너무 고맙고 너무 기특하고요. 그리고 또 저 믿고 따라준 학부모님들한테 다시 한 번 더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혹시 계획은 또 있으신가요?
어, 계속해서 아이들 지도를 할 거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나중에 수영계에 있어서 큰 버팀목이 될 수 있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개인의 경우 역시 강서 아이와이씨 팀 치원초등학교 정원우 학생이 최우수 선수상을 차지했습니다.
아이와이씨 정원우.
네. 역시 트로피와 부상으로 네, 핸드 선풍기 쌀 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우수 선수상을 받았는데 먼저 축하드리고 평상시에 어떻게 수영을 음, 훈련을 하고 있나요?
어, 선생님이 일단 어, 어렵게는 안 하시고 어, 저의 자세를 잡아주시면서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최우수 선수상을 받게 됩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수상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일단 제가 받을지는 몰랐는데 제가 받았으니까 너무 기쁘고 어, 제가 받은 게 선생님의 노력과 선생님의 용기와 선생님의 힘이 필요했던 것 같아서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려요.
그 소감을 누구한테 제일 먼저 전하고 싶어요?
어, 엄마한테 제일 먼저 전하고 싶어요.
한 말씀 하세요.
엄마 사랑해.
내일까지 수고를 하시겠네요.
네, 내일까지 이틀 경기이기 때문에 내일까지 경기를 치러야 합니다.
어, 이번 경기대회에서 대회에서 심판이 몇 분이나 수고를 하시는 건가요?
아, 지금 정규 정해진 심판은 그 경기도 수영연맹 공인 자격을 가지신 분 스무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대회가 안전하게 끝나기 위해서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어, 입상했죠? 예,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상을 탄 건지 얘기 좀 해줄래요?
어, 접영 오십 미터 사 학년부 일 등하고 자유형 백 미터 사 학년부 삼 등 했어요.
음. 평소에 어떻게 운동을 했어요? 연습을?
그냥 좀 힘들게 했어요. 내년에 참가한다면 꼭 오고 싶어요. 서울 H클럽 화이팅! 오산 화이팅!
여기 어떻게 알고 이 대회를 참가하게 됐나요?
어, 저희 팀이랑 같이 오자고 해가지고 참가하게 됐어요.
어떤 팀인가요?
지디요.
오늘 어떤 성적을 거두었나요?
오늘 자유형은 금메달 따고 접영은 은메달 따고 계영은 은메달 땄어요.
어떻게 연습을 했었어요?
어, 조금 힘들게도 했다가 재밌게 웃고도 하고 어, 좀 힘든 날이 많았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 친구는 꿈이 뭐예요?
수영선수요. 서울 공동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 번 더.
화이팅! 화이팅! 포씨케이 화이팅! 화이팅! 남양주 와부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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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 케이더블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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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택 메노마 화이팅! 화이팅! 화성시 수영연맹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축하합니다.
네, 좋은 성적을 거둔 것 같은데 어, 지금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어, 연습을 어떻게 했어요?
열심히요.
어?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요. 네, 아드님이 어떤 어린이로 자라줬으면 좋겠어요?
어, 본인이 좋아하는 거를 잘 할 수 있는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네, 성적에 연연하지 않고 자기가 즐기는 거 하면 좋겠다는 말씀이죠.
네. 네. 네.
네.
서울 아이와이씨 화이팅!
팔 일 성인부의 경우 단체 서른 개 팀 사백팔십일 명, 개인 부분에서 마흔한 명 등 모두 오백이십이 명이 참가했습니다. 경기 결과는 단체 종합 최우수팀은 청아람팀이, 남자 최우수 선수는 스위먼팀의 김상화 선수, 여자 최우수 선수는 청아람팀의 김혜원 선수, 최우수 지도자상은 청아람팀의 이웅석 감독에게 돌아갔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산시 독산성배 전국 마스터즈 수영대회 우승팀은 네, 광고 보고 가는 거나 뭐 자전거 보고 가는 거나 똑같잖아.
그렇죠. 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기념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아람팀, 네, 사진 찍으시게 나오셔가지고.
지도자상 이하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 부상으로 상패와 쌀과 상품기를 드립니다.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 찍겠습니다. 사진.
네, 상화!
최우수 선수상 스위머는 김상화 선수입니다. 최우수 선수상 남자 김상화 선수입니다. 최우수 선수상 청어람 김혜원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상패와 축하드립니다. 제팔 회 독산성배 전국 마스터즈 수영대회 삼 위에 입상하셨습니다. 시상 오십만 원이 지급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상금 오십만 원.
유엔아이샵 팀분들 같이 촬영하셔도 됩니다. 입니다.
트로피와 상금 백만 원이 수여되겠습니다. 네, 스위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념... 네.
상은 예, 결정된 지가 예, 불과 한 이십 분? 예, 정말 박빙이었는데요.
아, 너무 박빙이어서
삼성전자 돌핀!
행운상, 응원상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삼성전자 돌핀스가 응원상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우- 종합 우수상을 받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네, 먼저 우승 소감 한 말씀해 주십시오.
네, 뭐 저희 오산대회는 저희 청어람이 항상 우승을 해 왔어요. 오늘 또 이 위 팀이랑 많은 점수차로 이겼어요.
네.
하여튼 뭐 어, 기분 좋습니다.
네. 혹시 내년에도 참가할 예정인가요?
네, 참가해야죠.
네. 그러면 대회가 어떻게 했으면 좀 더 발전적인 게 될 수 있는지 조금 조언을 주신다면.
네, 네, 오늘 뭐 저희들 당연히 우승을 했지만 어, 연세 있으신 분들이 어려운 접영 백을 하면서 실격을 많이 당했어요.
네.
실격.
네, 네.
예, 그런 거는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이니까 어느 정도는 또 어, 뭐 이게 봐줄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데서 좀 기분이 나빴어요.
네.
그런 걸 좀 배려를 한다면 더 좋은 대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우리 그런 의미에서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네. 시작.
청어람 화이팅!
청어람 화이팅! 네, 이번 대회 처음 참가하셨나요?
아니요, 저희는 지금 세 번째 참가하고 있습니다.
아, 혹시 뭐 결과를 예상한 게 있나요?
사실은 저희 기록만 잘 하자 하고 나왔는데 일단 지금 저희 생각한 것보다 훨씬 잘해가지고 아주 축제 분위기로 즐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 참가 소감은 뭐 삼 회째 참가하셨다는데 어떤가요?
네네. 첫 번째는 사실 분위기 적응하냐고 조금 어, 어 약간 미숙한 부분이 있었었는데 한 해 뭐 두 해 갈 때마다 좀 더 좋은 결과를 얻어내는 것 같아서 오산이 좋은 기운을 줘가지고 좋은 시합 결과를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같이 화이팅 한번 해요.
네, 알겠습니다.
네.
러스러스!
화이팅! 이번 대회가 첫 출전인가요?
아, 오산 대회는 작년에도 똑같이 출전을 했고요.
네. 네.
올해는 이 연, 이 연패, 아, 이제 이 회째 지금 대회를 출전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이번 대회에서 어떤 좋은 성적을 거두었나요?
아, 저희 뭐 연습한 것만큼의 기량은 나왔고요.
네.
예, 메달도 충분히 딴 것 같습니다.
어떤 메달을 따?
저 지금 금메달 하나, 동메달 하나 이렇게 두 이관왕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축하드리고요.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어, 수상 소감 한 말씀해 주세요.
아, 뭐 연습한 대로 아마추어 동호인이기 때문에 뭐 연습한 대로 기량이 나와줘서 기분 좋고요.
네네. 네. 네.
일주일 동안 뭐 힘든 피로한 거를 스트레스 받은 거를 주말에 다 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번 경기대회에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나요?
아, 오산 대회는 작년에 나와서도 너무 기분 좋게 하고 갔었고요.
네.
예, 올해도 역시나 이게 뭐 원활한 진행도 좋았고, 그리고 저 작년보다 더 동호회인들이 많아져서 정말 흥미진진한 지금 대회를 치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오산 수영대회 처음 참가하셨나요?
네, 처음 다니고 있어요.
이번 대회에 참가해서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네, 아주 좋은 느낌, 아, 좋은 분위기, 그리고 물, 물도 빨라요. 저는 빨리 수영했어요, 지금.
어, 혹시 이번 대회에 참가하셔가지고 어떤 결과를, 음, 소, 아, 음, 메달?
네. 메달?
네.
아, 저는 일 등 있고 싶어요. <laughs> 그리고 아, 우리, 우리 동호회랑 같이 좋은 아, 결과 하고 싶어요.
음,
아마 삼 등? 잘 몰라요. <laughs>
삼 등 정도 예상하신다는 거죠?
네. 네.
<laughs> 독일 친구들에게 한국을 소개한다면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laughs> 네, 하, 한국에서 수영 대회 아, 잘 아, 관리 있고 아, 분위기 좋아요.
네.
저는 독일, 독일에서도 아, 한 번도 아, 인터뷰 안 했어요.
네.
<laughs> 아직 처음 인터뷰 하고 있어요.
어.
네, 한, 저는 한국에서 유명한 사람이어서 이 외국인 때문에. <laughs>
오산 전국 마스터즈
삼성 돌핀스 화이팅!
돌핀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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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팔 회 오산시 독산성배 전국 마스터즈 수영대회에 참가한 선수는 모두 팔백구 명. 첫날은 학생들과 보호자들이 대거 참여하는 바람에 북새통을 이루었으나 성인부의 경우 운영의 묘까지 살려 쾌적한 경기를 치루었다는 평입니다. 보호자와 감독 등까지 모두 이천여 명이 몰린 오산시 스포츠센터. 참가자들의 정중한 질서의식으로 안전하게 마무리됐습니다.
지금 오산시 마스터 수영대회가 벌써 팔 회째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많은 오산의 시민들이 많이 도와주고 또 오산 수영 동호인들이 자발적으로 도와줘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그 마스터 수영대회에 참석하신 분들이 안전하게, 에, 내년에도 참석하, 안전하게 마무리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여러분들을 다시 내년에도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산 마스터데이 화이팅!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언제나 말이 없고 무슨 투명한 그 남자, 작은 애교 하나 없어 말수도 없는 그 사람, 나를 사랑한다는 말을 듣고 싶지만 진정한 사랑 이곳에 우리의 새 꿈을 만들어.
Della Beja, Demi della Santa, Oigo ese grito de los tambores y los timbales acompañar. Este pericón que canto una mano, que en su tierra vive lejano, y que recuerdo me hace llorar. Una canción que vive entonando, yo su dolor y su llanto. En medio del alma, cuando tú no estás. Arriba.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오산에서 더원방송 김정순입니다.